사랑 하나로 충분합니다. 오늘 말씀을 열면서 한 편의 시를 여러분께 읽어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이름이 뭐라고요? 시와 사랑이 있는 교회. 우리 교회는 항상 시가 있어요. 그래서 자, 오늘 시 제목은 인연이라는 시예요. 숱하게 인연을 얘기한다. 노래 한 소절로, 시 한 구절로. 눈 비비고 돌아봐도 하나 된 인연만큼 신비스럽게 좋은 인연을 아직까지 찾지 못한 건 사랑 하나로 충분함을 자연스레 증명하는 것. 사랑을 갈구하며 애수를 노래하는 것도 떨어지기 싫은 마음을 홀로 피워서라도 향기가 되고 싶은 사랑의 눈먼 인연 때문이다. 시름시름 상사병에 멍든 가슴 눈물로 애원의 씨앗 땅에 떨어져도 다시 피어날 꽃 인연으로 품는다. 사랑 하나로 충분한 우리의 삶의 인연을 시로 표현해 봤습니다. 우리의 삶은 사랑 하나로 충분합니다. 저는 그렇게 항상 외칩니다. 사랑 하나로 충분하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관심이 뭐냐? 가장 큰 관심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는 거. 아, 천국이 어떻게 생겼을까? 이것도 궁금하지만 가장 궁금하고 가장 보고 싶은 그 대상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도대체 계시다면 어떻게 생겼을까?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또 세상에 다시 오실 때는 올라가신 그대로 오신다고 했는데, 그 예수님의 모습도 뭐 물론 궁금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뭐 하나님보다는 좀 덜 궁금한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의 모습은 정말 신비와 베일에 쌓여 있어요. 어떻게 생겼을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 하나님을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의 중요 관심사다 얘기했는데, 이렇게 보고 싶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은, 교회 나오라고 하면은 하나님 봤어? 나한테 물어봐요. 하나님을 나한테 보여달래요. 하나님 봤어? 하나님 그 증명하면 내가 갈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정도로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렇게 보고 싶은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꿈속에서 잘 보일 거예요, 아마. 안 보이는 것도 꿈속에서는 잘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꿈속에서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보이고 다 만나죠, 우리가. 꿈속에서는 김정은이도 만나고, 저 푸틴도 만나고, 아주 별 인간의 인간은 다 만나요. 근데 하나님을 어떻게 볼 것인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요한복음 20장 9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는 나를 봤기 때문에 믿느냐? 너 나 봤으니까 믿는 거냐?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더 복이 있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보는 것, 본다라고 하는, 여기서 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문자 그대로 하면은 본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뭐예요? 만나서, 서로 만나서 손을 잡고 악수하고 상대방과 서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만나서 서로 만나서 손잡고 악수하고 얘기하고 이렇게 서로를 확인하고 눈으로, 내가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만져서 확인하고 이거보다 안 보고 믿는 그 믿음이 큰 믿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보고 믿는 믿음, 그것은 큰 믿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들은 가능한 한 하나님을 봐야 돼요. 하나님을 봐야 돼요. 하나님을 봐야 된다는 말도 맞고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봐야 돼요. 만나봐야 돼요. 왜? 결론부터 내리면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믿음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봐야 돼요, 우리는. 좀 더 쉬운 얘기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기독교인은, 신자는 진짜 신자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 그리스도인이라면은, 크리스찬이라면 누구나가 다 하나님을 봐야 돼요. 하나님을 봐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본다라고 할 때, 여기서 본다라고 하는 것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서 확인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해가 되고 또 알아지게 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가 깨닫게 되는 거, 내 안에 인식되는 거, 그런 하나님을 내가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 이거를 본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만남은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이런 대면이 아니라, 현장 대면이 아니라 영적인 만남, 영적인 대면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영적인 만남이 있을 때 하나님을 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만남이 없으면은요, 우리한테는, 나한테는 고백도 없는 거고 결단도 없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믿음도 열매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뭐예요? 꽝이에요. 꽝. 꽝. 꽝이 뭐예요? 뽑기 할 때 옛날에 학교 앞에 문방구에 가면은 이만한 종이 붙어 있고 동그란 번호표가 쭉 있는데 그 번호표 이렇게 뽑으면 번호에 나오는 상품을 주는 게 있어요. 돈을 내고 10원을 내고, 그때 우리 10원씩 내고 했는데 지금은 10원 쓸 데도 없지만 그때는 10원이 큰 돈이었어요. 10원을 탁 내고 뽑기를 하나 탁 딱지를 탁 띄어서 뒤를 그냥 이렇게 보면은 거기에 번호가 나오면 좋은데 상품이 당첨되지 않은 건 뭐라고 써 있어요? 네? 꽝. <laughs> 꽝이라고 써 있어요. 꽝. 다음 기회에. <laughs> 꽝이에요. 꽝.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만남이 있지 못하면 꽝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성경은 한마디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 이것이 오늘 말씀의 서론이자 본론이자 결론이기도 해요. 뭐예요? 사랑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따라합시다. 사랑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네, 맞아요. 사랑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우리 육신, 이 육체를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 우리 인간의 삶 속에서 여러분, 사랑을 빼면 뭐가 남겠어요? 우리 인생사에 여러분 사랑 빼면 남는 게 없어요. 아닐 것 같아요? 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소설이나 드라마에서 사랑 이야기를 빼고 나면은 남는 게 없어. 아무것도 없어. 저는 어려서부터 국민학교, 초등학교 다닐 때 세계 명작, 위인전, 이런 거, 아무튼 명작 소설, 무슨 책, 이런 책은 아주 그냥 귀하고 아름답고 그냥 고상한 내용만 가득 들어있는 걸로 알았는데, 그런데 다 읽어보니까 모든 이야기들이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예요. 사랑 이야기. 영화든 드라마든, 여러분 영화를 보세요. TV 드라마를 보세요. 그 안에 다 뭐가 있어요? 남녀의 사랑이 들어있어요. 사랑이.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도 있고, 그죠? 형제 간의 사랑, 남녀 간의 이성 간의 사랑. 모든 사건이 다 뭐와 결부돼 있어요? 사랑과 연관돼 있어요. 사랑과 연결돼 있어요. 사랑. 그래서 모든 문제가 다 사랑으로 해결되고 사랑으로 귀결이 돼요. 사랑으로 시작하고 사랑으로 진행이 되고 사랑으로 끝나요. 그만큼 여러분, 우리 인간이 사는 곳에는 사랑을 빼면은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인간의 모든 문제는 사랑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시를 쓰는 거예요. 어떤 시를 써요? 오늘도 사랑시를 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저 앞에 엘리베이터 앞에 들어다 보면은 거기 책 꽂아놓는 데 보면은 그 시집이 있는 거 봤어, 못 봤어? 못 봤지? 이따 가다가 잠깐 봐봐. 보면은 거기 시집이 있는데 그 시집이 누구 시집이냐? 내 시집이야. <laughs> 목사님이 쓴 시집이야. 목사님이 시인이야, 시인. 시집을 6집까지 냈어. 무슨 시만 쓰냐? 사랑시만 써, 그냥. 오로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시만. 사랑 하나면 충분하기 때문에. 사랑 하나면 모든 게 다 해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보고 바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랑이 밥 먹여주냐 뭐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사랑이 밥도 먹여줘요. 사랑 하나로 충분해요.
자, 사랑 하나면은 모든 게 다 해결돼요. 여러분, 우리 신앙, 믿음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보는 문제, 이것도 사랑으로 해결돼요. 사랑으로. 자, 오늘 12절 말씀 여러분 보세요. 12절 말씀. 어느 때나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자, 봐요 여러분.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다고요? 어떻게 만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면, 서로 사랑하면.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대요. 내 안에 거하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그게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서로 교제하는 거란 말이에요. 사귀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다른 모습을 하고 계신 게 아니에요. 어떤 모습을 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은 사랑의 모습이에요. 사랑의 모습. 하나님은 사랑의 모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보고 싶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으세요? 사랑을 하세요. 사랑을. 하나님은 사랑의 모습을 하고 계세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하나님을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거고, 사랑이 없기 때문에 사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사랑 하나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전부 다, 모두가 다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기를 바라요. 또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냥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또 볼 수 있기를 바라요. 이것 역시 사랑으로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모든 것이 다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면은 여러분 차별하지 않아요. 사랑하면은 가리지 않아요. 사랑하면은 내 자신만을 내세우지 않아요.
사랑은 희생이고 사랑은 전부 다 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까지 주신 거예요. 그 사랑을 받은 우리도 사랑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내가 그랬듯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우리도 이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도 예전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그랬듯이, 여러분, 지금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부처나 마호멧이나 무당이나 점쟁이 따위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가련한 인생이에요. 고삐에 매여가지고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와 다를 바가 없어요. 그 사람들을 거기서 끄집어낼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을 사랑으로 끌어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 역할을 우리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돼요. 무엇을 가지고 해야 돼요? 여러분, 모세의 손에는 지팡이가 들려 있었지만은요, 우리의 손에는, 내 손에는 뭐가 들려 있어야 돼요, 여러분? 내 손에는 사랑이 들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 사랑의 지팡이를 손에 쥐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만날 수 있도록 내가 앞장서서, 내가 나서서 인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세요. 영원히 살고 싶은데 그 방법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 그렇다면은 하나님을 몰라서 절에 가서 빌고 고목나무와 바위에 빌고 우상에게 절을 하고 무당을 찾아가서 굿을 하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우리 땅에는 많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사랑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해주는 이러한 역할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 해야 돼요. 내가 받은 사랑 이제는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삶이 돼야 돼요. 사랑하는 삶, 사랑을 보여주는 삶, 사랑을 나누는 삶. 사랑 하나로 충분합니다. 사랑 하나로.